수건이 이렇게 다를 줄이야. 쿠팡 인기 수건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튼클라우드에서 호텔 수건을 출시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와, 이 수건 진짜 물기 흡수가 끝내줌. 이백 그램이라 두께도 적당하고 사십 곱하기 팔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몸을 감싸기 딱 좋음. 사십 수 코마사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대박임. 그레이 색상이 고급스럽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열 개 세트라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완전 실속템임. 세탁 후에도 촉감이 그대로 유지돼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함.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호텔 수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완전 두툼하고 부드러워. 백오십 그램이라 그런지 물기도 잘 흡수하고 사십 곱하기 팔십 센티미터 크기라 딱 적당함. 진회색이라 때도 덜 타고 세련되어 보여서 어디에 놔도 잘 어울림. 다섯 개 세트라 온 가족이 쓸 수 있어서 좋고 품질도 국내외에서 믿을 수 있게 만들어졌대. 매일 샤워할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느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홈에서 오코텍스 인증을 받은 호텔 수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백오십 그램? 이 정도면 딱 적당한 무게감이야. 삼십 수 코마사라 그런지 촉감도 부드럽고 흡수력도 뛰어나네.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고급스러움이 뿜뿜. 열 개나 들어있으니 한동안 수건 걱정 안 해도 되겠어. 집에서도 호텔 기분 내고 싶다면 이거 완전 필수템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